조합 1단계. 이번 시간에는 조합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 예제 문제 먼저 보겠습니다. 15명의 음악 동아리 회원 중에서 청소당번을 3명만 뽑는다고 했습니다. 자, 근데 3명을 뽑기만 했잖아요. 원래 우리가 순열에서는 어떻습니까? 뽑고 나열까지 했었죠. 근데 이렇게 뽑기만 하고 나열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이건 순열이 아니라 조합이라는 걸 이용해서 풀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열과 조합의 차이는 일단 뽑는 것까지는 비슷한데 그 뽑은 걸 가지고 나열을 하냐 안 하냐, 여기에 가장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조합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예요. 그러니까 선택만 하고 나열은 하지 않는다. 자, 그리고 순열은 우리가 npr이라고 적었었잖아요. 조합은 ncr이라고 적습니다. ncr을 보면 n개 중에서 r개를 뽑는 경우의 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계산은 어떻게 하냐? 공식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분모에는 n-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그리고 분자에 n factorial이 있거든요. 자, 이 공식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건 순열과 조합을 비교하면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데요. 이 둘 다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한다, 여기까지는 같은 개념인데 순열은 여기에다가 배열이라는 개념이 추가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순열은 우리가 이걸 npr이라고 적었었고 공식이 어떻게 됐습니까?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 자, 근데 조합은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잖아요. 그리고 여기엔 배열이 없다 그랬었죠. 자, 여기서 조합은 어떻게 적는다고 했습니까? ncr이라고 적는다. 자, 그럼 생각해보세요. 순열은 조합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그 r개를 배열까지 하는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합을 ncr을 먼저 한 다음에 그 r개의 순서를 곱해주면 그 r개를 배열하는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r factorial이 될 거니요. 그 r factorial을 곱해주면 npr이 되지 않을까. 이해되셨죠? 왜냐면 n개 중에서 r개를 뽑는 경우의 수가 조합이고 뽑고 나서 그 r개를 배열까지 하면 순열이 되기 때문에 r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곱해주기만 하면 된다. r factorial을 곱하자. 자, 그렇게 만들어진 공식이 뭐예요? n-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니까 이걸 이용해서 오히려 조합 공식을 만들어내려면 거꾸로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이 공식을 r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겠다. 그냥 거꾸로 다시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 공식을 r factorial로 나눴더니 이 조합 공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ncr은 n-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고요. 우선 여기까지 먼저 필기를 다 해주세요. 자, 필기 다 하셨으면 이 조합들을 실제로 계산하는 예시를 몇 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OC3을 어떻게 계산할 거냐? 우리가 공식이 그대로 대입한다면 먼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OP3을 3 factorial로 나눠준다. 이 둘 다 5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것까지는 같은데 OP3은 그 3개를 배열하는 경우의 수인 3 factorial까지 추가로 곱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3 factorial을 나눠주면 오히려 OC3이 될 거다. 그럼 OP3은 어떻게 됩니까? 원래 공식이 5-3 factorial 분의 5 factorial. 이걸 3 factorial로 나눴다. 그럼 어떻게 돼요? 분자에는 5 factorial이 있고 분모에는 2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이 있다. 그래서 분모에 있는 숫자 두 개, 2랑 3을 더하면 또 분자에 있는 5가 나오거든요. 이런 모양을 발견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계산할 때는 이렇게 5P3을 먼저 계산을 해두고 이걸 3 factorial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분자에는 5부터 3개, 분모에는 3부터 3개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얘네를 계산해주면 정답은 10이 된다. 자, 이번엔 11C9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1C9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분자에는 11부터 하나씩 깎아 내려가면서 곱하는 거예요. 어디까지? 이게 분자의 개수가 9개가 될 때까지. 그럼 11부터 쭉 내리다 보면 3이 됐을 때 총 9개가 될 겁니다. 11부터 1까지 가면 11이니까 여기서 2개만 빼면 되겠죠. 그래서 11부터 3까지 곱하면 9개가 된다. 그리고 분모에는 9부터 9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다시 NCR은 분자에는 n부터 하나씩 내리면서 r개를 곱하고 분모에는 그냥 r factorial을 나눠준다. 그러니까 NPR을 r factorial로 나눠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분자 분모 정확히 겹치는 게 있잖아요. 지금 9부터 3까지가 겹치죠. 얘네를 지워주고 나면 분모에는 2 곱하기 1, 분자는 11 곱하기 10만 남잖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분모 분자 둘 다 2개씩만 남는다. 자, 그럼 이걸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분자는 11P2, 그걸 또 2팩으로 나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11C2로 볼 수도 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결국에 11C9와 11C2가 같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뒤에 있는 숫자 9랑 2를 생각해보면 어때요? 9랑 2를 더하면 11이잖아요. 그러니까 11 안에서 이렇게 대칭되는 수들끼리는 계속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20C 17이라고 하면 이걸 계산하는 것보단 차라리 대칭되는 걸 빨리 찾아서 20C 3으로 만들어서 계산하는 게 더 빠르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13C 11이라고 하면 이걸 11개 11개 분자 분모에 다 적는 것보다는 두 개씩만 13C 2로 바꿔준 다음에 분자 분모 두 개씩만 곱해주는 게 계산하기 훨씬 편하겠죠. 마찬가지로 15C 10이라고 하면 15C 5로 바꿔줄 수 있다. 이런 걸 바로 조합의 대칭성이라고 하고요. 이걸 식으로 표현하자면 NCR은 뭐랑 같다? NCN-R이랑 같다. 뒤에 있는 R이랑 N-R 둘을 더하면 N이 되잖아요. 합이 N이 될 수 있는 수들끼리는 조합 안에서 대칭을 이룬다. 예를 들어서 6C4랑 6C2가 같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4랑 2를 더했을 때 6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 추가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요. 6C4랑 6C2가 왜 같을 수밖에 없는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6개의 구슬이 있는데 거기서 4개를 집어드는 경우의 수를 6C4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거꾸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6개 중에서 2개를 집어들지 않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2개를 선택하지 않는 경우의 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둘 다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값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n 플러스 4C3이 35다. 이걸 만족시키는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우선 좌변에 n 플러스 4C3, 이건 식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분자에 n 플러스 4 factorial 그리고 분모에 n 플러스 4 마이너스 3 factorial. 여기까지 보면 n 플러스 4 p3이죠. 근데 이걸 다시 한번 3 factorial 뒤에 있는 r의 factorial로 나눠주면 순서가 없어지면서 순서대로 배열한 경우의 수가 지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p에서 c로 바뀐다. 자, 그리고 이걸 실질적으로 계산은 어떻게 한다? 그냥 n 플러스 4부터 3개, 그리고 분모에는 3부터 3개, 그러니까 3 factorial로 나눠주는 거죠.
이렇게 계산한 게 35가 되는데 35는 뭐예요? 7 곱하기 5죠. 그리고 좌변에 있는 3, 2, 1 곱하면 6이 됩니다. 이걸 양변에 6을 곱해주면 어때요? 7, 6, 5. 연속된 세수의 곱이잖아요. 그러니까 n 플러스 4, n 플러스 3, n 플러스 2 이 세 수를 곱했을 때 7, 6, 5가 된다는 건 얘네가 순서대로 7, 6, 5라는 얘기죠. 그러려면 n은 3이 돼야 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예제 문제였죠? 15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경우의 수인데 뽑기만 하고 배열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순열이 아니라 조합으로 푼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15C3을 구하라는 겁니다. 그럼 공식대로 대입을 하면 어때요? n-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이렇게 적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실제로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한다? 15C3이니까 15부터 3개 이걸 분자에 곱해주고 분모에는 그냥 3 factorial. 그럼 분자 분모 다 3개씩 곱해진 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를 계산해주면 455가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합은 기본적으로 대칭성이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5C3은 뭐랑 같다고 볼 수 있어요? 15C12랑 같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15C12보다 15C3이 좀 더 계산하기 편하겠죠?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부터 20까지의 자연수가 있는데 이 20장 중에서 2장을 동시에 뽑는데요. 그 중에서 홀수가 적힌 카드만 뽑는다고 했습니다. 자, 뽑기만 하고 배열은 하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순열이 아니라 조합으로 풀게 될 거다. 뽑기만 하고 끝났기 때문에. 자, 근데 홀수가 적힌 카드만 뽑는다고 했기 때문에 홀수는 총 10장이겠죠. 1부터 20까지 홀수는 10장인데 이 중에서 2장을 뽑는다. 그럼 10C2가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공식대로 하면 n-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분의 10 factorial 이렇게 공식을 적어서 풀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한다? 10C2이기 때문에 분자에는 10부터 2개, 분모에는 2부터 2개. 얘네 계산하면 정답은 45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연습 문제 충분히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